기절이야, 기절.
발색 무슨 일이니? 기절이야.
<laughs>
맥주 한잔 했더니 눈이 풀리네요.
오, 잘 나오지? 그치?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댓글.
그래야
너도 좀 쳐봐, 제발.
아, 어디서 샀는지 기억 안 나는데 마젤.
오늘 산 가방 아니에요?
네, 아, 오늘 산 건 아니고요.
아까 먹은
마젤 뭐야?
이거 나띵미튼이라는
정보 좀요. 아,
요즘 많이 뜨고 있는 브랜드. 네, 아주.
근데 택시에서 좀 이따가 내리면 나무에서 찍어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영상인데?
어? 사진인 줄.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여기는 광주 KBS예요. 속보입니다. 김어진이 오늘 팬티를 입고 왔습니다. 빠바바바바. 저 오늘 한국사 1급 맞았거든요. 점수는 공개하지 않을게요. 저의 사생활이니까.
1급 맞으면 몇 점 이상 1급이야?
8. 8. 80이 영어로 뭐냐? <laughs> 모든 뇌가 멈췄어.
18?
아닌데 18은 18이잖아. AT, AT.
너 약간 그 제주도에 사는 젊은 처녀 같.
다 맨날 나보고 아줌마 같다 그래, 짜증나게.
왜 난 처녀 같다 했는데? 선입견 가지고 사람 말을 듣지 마, 가연아. <laughs> 알겠어?
선입견?
응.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살다 보면 선입견이 생길 수밖에 없어. 그거를 티를 안 내면서 사는 게 어른인 거지. 이 세 개 중에.
치즈 많이 올라간 건 얘네고, 얘는 치즈보다는 약간 고기가 더 많이 올라간 것 같아. 햄이나 고기.
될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네.
그냥 풀까?
응.
네.
고데기 한 것 같아.
비가 오는 날엔 이제 사람이 돼보겠습니다. 제가 선크림만 바르고 왔거든요.
꽤나, 아니 근데 진짜 귀엽지 않냐? 케이스가 귀여워.
너무 귀여워.
태구숑 느낌. <laughs>
어진이가 줬어요.
뷰티 유튜버 같아.
징그러워요.
응. 그니까? 근데 좀 밝아, 어차피 얘도. 예쁘지, 색깔.
오, 예뻐.
그치?
야, 정착이에요, 그냥. 어머, 발색 무슨 일이니?
기절이야, 기절.
기절이야.
<laughs>
Hot girl. 어진이 오늘 hot girl이거든요. 이게 지금 피자집인 거야, 미국이야.
맞네. 거의 뉴욕이지, 지금. 뉴욕.
이거 사고 얘 저한테 혼났거든요. 근데 좋긴 하다.
그치?
돈이 좋아.
근데 무겁지만 예뻐.
봐봐요. 3초만 있으면 여기 미국이야.
<laughs> 뉴욕.
I got the peaches in my Georgia.
<laughs>
Oh yeah, shit. 도대체 캔슬이 뭐야?
대박이지?
조자, oh yeah, shit. 나 지금 내 목소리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
<laughs>
And I see you. 돈이 좋다.
그, 아니 근데 그거 스티커 붙인 게 나, 안 붙인 게 나?
미안, 나 안 들려. 야, 문제 내봐, 문제 내봐.
멍청아.
멍청아?
<laughs> 야, 너 잘한다.
어?
바보야.
바보야.
병신아. 병신아. 그러니까 애플은 가치가 있다니까. 맛있게 먹자.
응.
아니, 감사합니다. 네. 아, 그거 안 찍어?
찍어야지. 미안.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야, 맥주가. 야, 맥주가 한 3리터처럼 나와. 야, 너무 잘 찍었어. 사람만 찍고 음식 같은 거, 풍경 같은 걸 안 찍어. 음.
야, 뭐든지 맥주가 먼저야.
아, 정말.
야, 맥주가 더 맛있어, 먹어봐.
와. 그거 한 입 먹고 이거 바로 먹어봐. 등락. 음. 피자 먹기 잘했다.
날씨가 피자랑 어울려.
음.
알아?
음. 야, 이거 배경 귀엽다.
적지 마, 기억해.
이거 귀엽지?
응. 아니, 기다려봐.
기절이지? 끝에 여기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음. 랜치야, 랜치. 랜치 졸라 맛있어.
오늘 좋은 날이야.
미쳤어.
응? 하이라이트.
난 이제 모든 걸 용서할 수 있어. 그런 거야. 버드와이저가 카스보다 비싸. 이런 거를 빨리 안.
예이.
<laughs> 예쁘게 나와.
예쁘니까 예쁘게 나오겠지.
맞아요. <laughs> 너 방금 약간 레오제 친구 같아. <laughs>
맥주 한잔 했더니 눈이 풀리네요.
야, 너 취한 거 다 알아, 이제 사람들이.
어떡하면 좋아. 제가 원래 안 쓰는 아인데 안 돼. 피부 정리 안 했어. 오늘 저는 네일을 하러 갈 거예요.
내일 후기 알려주세요.
네.
연노랑.
연노랑 개나리 노란색.
날이 노란색.
개나리 노란색. 끼야.
고양이. 귀여워. 응?
왜 무슨 일 있었어?
아니, 고양이 울던데?
고양이?
어, 그런가 봐.
슬픈 일이 있나 보지. 항상 행복할 순 없으니까.
맞아.
아가도 맞춰주세요.
도자.
오예스.
날씨가 너무 좋아. 왜 이래? 아까는 막 흐리더니.
어디로 가려고 돼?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나 나는?
응.
이쪽? 이쪽 저쪽 저쪽 west side, north side, go straight, go straight, go straight, and 도착.
이쪽이요. 아니, go straight. <laughs> Go straight and turn right.
Turn right 하면 집 가.
Go straight and turn right.
Go straight, go straight, go straight, 도착. 멈춰.
그러니까 누가 둘째인지를 몰라.
진진자라 지리지린.
진진지리자 진진자라 지리.
근데 너 이름이 제일 예뻐.
맞아. 왜냐면 내 이름은 이름으로 줄 거 뜻이 없거든.
어?
<laughs> 어, 나 어조사 어야.
너 뜻없어? 진짜, 진짜, 어?
<laughs> 어조사 어었어, 어조사.
어조사가 뭐야?
한문으로 <laughs> 씻으면은 그거를 막 이제 어조사 몰라 너?
뭐뭐.
어진이 이름을 어진으로 일단 짓고 어를 그냥 끼워 넣은 거야. <laughs> 한자를. 나 이거 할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이야? 왜 할아버지가?
오라이! 갈게? 오라이!
갈게. 가, 가, 가.
예이.
뭘 찍은 걸 보여달라고.
그래? 잘 어울리는 색이지, 나 잘 어울리는데?
아, 너는 못 봤다. 아니.
그러니까 뭘 찍은 걸 보여달라고.
뭔 소리야?
감사합니다.
네.
어머 세상에 너무 맛있겠다. <laughs> 아, 이거 나 더 심했어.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구나.
이 얘기를 계속 했어.
아까 일본 사람이었어.
이거 어진이 앞접시.
오, 귀여워. 볼래? 너 어떻게 나오지? 잘 나오지?
오, 잘 나온다.
그치? <laughs> 근데 이거 처음 이렇게 찍는 거 보여주잖아? 다들 야, 잘 나온다.
잘 나온다.
<laughs> 진짜 다 이 소리야.
봐봐, 잘 나오지?
<laughs> 잘 나오지? 이거 잘 나와.
나도 이 카메라 있는 것 같아. G7X 마크 2?
너는, 얘는, 아니, 얘는 장비가 너무 많아.
오, my God. 이거 맞아요. <laughs> 아니, 나 이렇게 full name으로 알고 있는데 처음 봐.
아니, 장비가 너무 많아.
야, 너무 웃겨. 내 심장 소리 이거 만져볼래? <laughs> 너무 놀라서 심장 개뛰어.
구독, 좋아요,
관심도
알림 설정.
알림 설정까지. 안녕.
근데 내가 너네 너무 아래로 잡고 있지?
댓글.
어,
이렇게.
내가 너네 셋이 그렇게 큰 애들이 이렇게 하고 있지.
이렇게 하고.
<laughs> 내가 너무 작게 안 보여서요. 좀 올려줘? 이렇게 하면 돼?
아니, 이건 우리 안 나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아, 그래. 그럼
이건 더 안 나와.
되게 카메라 욕심 있어서 들어가고 싶어 하는 거야.
언제 찍을 거야? <laughs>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줌했다가 이렇게 해줄래?
응. 알았어.
이거 좀, 야, 이거. 아, 이게 데코야.
야, 그냥 새로 하나 시켜.
안 돼. 우리 그럼 못 먹어.
뭐야, 이름 지금 어때?
이따가 밥.
어때? 어때?
너 일단 못 먹어.
봐봐, 지금 새거 같아. 그치?
아니?
<laughs> 그렇게 단호하게 말해?
주변 너무 개재재해. 너무 개재재했어. 나는 꼬질꼬질이었어.
<laughs>
예이.
잠깐만. 됐어요, 됐어요. 가봅시다. <laughs> 그렇게 당차게 걸을 필요 없잖아. <laughs> 어이, 소녀시대! <laughs> 야! <laughs> 왜? 써니 옛날 거 아니야.
좋겠다.
응. 나중에 돈 모으면 꼭 카페 차려야지. <laughs> 그럼 그 멘트까지 넣어야겠다. <laughs> 너무 빨라. <laughs>
자연스러운 페이드아웃까지 가봐.
어? 야, 잘 나왔다, 방금. 어? 어, 청아야. <laughs> 야, 자연스러운 노출까지? 야, 완전 카메라쟁이다, 너. 어. <laughs> 아, 왜?
진짜가 여기 있다.
아, 바로.
예이.
옆에 살짝만 해가지고.
빈 접시 찍어주지.
먹자.
그래.
잘 먹겠습니다. 먹는다.
절대 굴하지 않는 박세.
응? 강아지 표정. 아!
오!
진짜 강아지 같아.
야, 진짜 강아지 같아.
네, 너 그 옷.
유나 그 자세를 좀 오래 하고 있어. 너무 빨리빨리 움직여.
너 언니 그 옷 마켓 언제 시작해요?
언니 잠시만요.
아, 요거는
한번 머리 잡고 가실게요.
일단 진행이 어려우실 것 같아.
언니 옷 정보 좀요.
너는 오늘 뭐 너 뭐야? 빤스를 이렇게 내놨어, 왜?
빤스.
유교걸로서 빤스 안 돼.
나 그래.
야, 너는 브라자를 밖에다 입으면 어떡해?
야!
윤희가 이런 식으로 찍으라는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어떤지?
이쪽으로 옮길래.
어떤지?
약간.
저 나무 있는 데가 귀여워.
아니면 여기로 갈래.
아니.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에 블라인드를 할 수 있어가지고 편하게 먹을 수 있어. 청아 짤 했는데?
야, 존나 귀여워.
잘 나왔다. 어, 인정. 세가 나와. 네? 어떻게 좀 서봐, 제발.
저 셀카인데? 쩐다.
응. 그럼 2로 해. 2로?
근데 거기 블라인드 있는데 괜찮으니?
어.
아, 여기 서봐, 여기 서봐. 내가 할게.
아니, 쓰는 게 나아. 너 원피스잖아.
근데 나 왜 서?
2로 해?
아니 여기 진짜 보정하기 힘들겠다. 여기
보정하기 힘드나? 야, 근데 그림자 오른쪽이나 왼쪽이 나아? 여기 아니면 여기. 그냥 이 정도? 맞아. 어?
이거 계속 녹화되고 있는 거야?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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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지금 녹화가 떠있어, 빨간 표시가?
어.
예쁜데요? 그 나를?
어디 쪽으로 또 안 보여. 보자 갑자기.
아까 너 근데 전화 오셨네.
근데 참 확실히 그쪽이 잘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ayu. Happy birthday to you.
너무 뭐냐? 나 소원을 빌었나?
예뻐 상관없고. 잠깐 달라. 재질도 달라. 그래 여기 괜찮아.
근데 신축성 있어.
안 아플까?
왜 진짜 많아?
아니 야, 너 지금 완전 엘레강스 그 자체야.
야, 근데 진짜 네가 원래 하고 온 것 같아.
맘마 먹었어?
나만 아파갔어. <laughs> 내가 제일 먹은 애 같지.
사람이 돼. 우와.
근데 남기고 한 번 더 찍어봐. 머리가 너무 오히려 말을
잘했다? 야, 우리 What's in my bag 해야 돼.
What's in my bag?
내 가방에 뭐 있냐고?
내 가방을 소개합니다.
내가 가방에 뭐 있냐고.
야, 너 직접듣기 잘한다. 야, 너 영어 되게 잘한다. 야, 직접듣기 신이야. 야, 너 박민지 쌤한테 배웠지?
내 가방. 뭐 있냐, 내 가방에?
어, 뭐 있냐 내 가방에 찍자. 자, 너부터. 너부터.
네. 네. 야, 근데 어디 이거를 다 내릴까? 그냥 다 깰까?
잠깐만.
많아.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넣으면은 얘 향수고 이거 그 생게르망 그리고 이거 칩 SD 카드 그리고 이거 배터리.
진짜 뭔지 하나도 모르. 아, 카메라. 향수 이름 같다. 배터리가 무슨 초콜릿 같이 생겼어요.
야, 맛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맥스케이크.
뭐야 이거?
야, 이거 실리콘 불안.
야, 맥스케이크야.
실리콘 가난들 진짜.
아니야.
야, 저거 너무 귀엽다.
그리고 왜 이렇게 귀엽지? 내가 이것 때문에 샀어.
저게 뭐야?
토끼. 토끼 관리.
야, 사과토끼.
나 얘가 너무 귀여워.
쓰레기.
야, 이것도 토끼라고 팔이 달려있는 거야?
아! 아, 귀여워.
귀엽지? 이것도 봐. 이것도 봐.
야, 이것도 팔이.
야, 원래 이렇게 목도리 있는 애야.
야, 목도리 언제 또, 야, 귀엽다.
그거 잃어버려서 AS 해준다고 해서 가져왔거든?
아, AS도 돼?
못 갔어. 근데 못 갔어.
야, 근데 얘가 얼마인 줄 알아?
야, 야, 꼬리 다리도 있어.
진짜
<laughs>
너 언제 올 거야?
탑이고요.
세트가 있고요.
연희한테 갔다 왔고요.
이거 파우더.
파우더?
파우더!
야, 근데 진짜 개 잘 나왔는데?
개 좋아.
우와.
그치? 좋아. 이거 하얘가지고 안 까매.
야, 너 진짜 프린세스 같아.
그리고 쿠션 좋아요.
쿠션.
아, 연기 살짝 잖아.
이거 에어팟 케이스.
아빠 케이스.
그리고 사진.
사진.
아!
야, 벌써 들었어.
<laughs> 거기까지 왔어? 그리고 맥스 케이스.
파우치.
그리고 맥스. 그리고 이건 넣어야 돼요.
어때, 수평?
좋아.
원래 이렇게 정신이 없나요?
네.
이거
더 빠르지? 뾰족한 거 같지?
아, 그거 가린 거였어? 확대해가지고.
오케이. 물.
네.
쓰레기. 끝입니다.
가방 출처는요? 가방.
가방 어디서 샀는지 기억 안 나는데 마젤.
목욕탕 가방 아니에요?
네, 아, 오늘 산 건 아니고요.
아까 먹은 바지 페스토가
마젤 뭐야? 착색돼서 나 오늘 처음 가져왔는데 바디필 착색됨.
이거 앞에는 뭐야? 원래 들어있는 거야?
아니, 내가 샀지.
아, <laughs> 야, 원래 들어있는 거 같아.
귀엽지? 야, 일본으로 샀어. 약간 일본 감성 있지 않냐, 이거 가방? 귀엽지? 그래서 샀어.
귀엽습니다.
가방에 저렇게 많이 들어있. 아니, 근데 김어진 이 정도.
예이.
언니 내구성 ASMR.
그렇고, 여러분 보면 저는 별거 없어요.
야, 뭐 많다.
이거는 바닐라 코쿠션. 이거 진짜 좋아. 커버리셔스. 이거 진짜 좋아. ASMR 지려. 그리고 이거는 빈티지 입생로랑 빈티지 에디션.
빈티지 에디션. 한정 판매입니다. 한정 판매. 지금은 안 팔아요. 네.
커스텀을 했는데 떨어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애들이 써준 편지랑 지갑이랑 이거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향.
템버린.
야, 이거 향 진짜 좋아. 이거? 이거 냄새 진짜 좋아. 아, 그리고 요즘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액세서리인데 이거는 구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한정판이라서 얘는 이렇게 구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아요. 얘는 이렇게 막 아무 데서나 파는 그런 애는 또 아니어가지고, 네, 이렇게
어머, 영롱한 거 봐. 반짝반짝. 이게 진짜 이태리 수입, 진짜 실제로 보석이에요.
플라스틱이거든요.
네.
아, 반지도 이거는 진짜 안 보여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이거는 조금 어려워요. 공개는 조금 어렵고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만 봐주시면 좋겠다. 아, 요 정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다. 요 정도입니다.
이 향 진짜 좋아요.
나 이거 바를래.
발라.
진짜 좋아.
나 이거, 야, 태윤이도 이거 발라. 둘이 사겨?
뭐야?
아니, 이거 향이 진짜 여러 개인데 이 C로 시작하는 게 진짜 좋아.
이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는 그 백화점 화장실 냄새 나지 않냐? 정확히 고급진 백화점 화장실 냄새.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조금만 줘도 돼. 어.
야, 이거 향수 진짜 비싸다.
핸드크림.
아, 그리고 이거 있어요.
우와, 뭐야?
이게 향균. 왜냐면, 샀어. 왜냐면 이게 자꾸 퍼프가 더러워지길래 나름 올리브영.
우와, 좋다. 이런 것도 팔아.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해서
야, 이건 진짜 꿀팁인데?
확실히 퍼프가 조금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확실해.
야, 진짜 사야겠다, 나도.
이게 그리고 자석이야, 이렇게.
캐스터네츠 가능하겠네요. 한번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짝! 짝! 한번 바르시고.
이참에 한번 제가 바를게요.
<laughs> 잘해, 잘해.
이거는 뾰루지예요.
<laughs> 별거 있네요.
별거 없었어요.
야, 근데 다들 많이 들고 다닌다.
이거는 제 귀걸이라서 따로 공개는 어렵고요. 지금 에어팟 배터리가 없거든요? 좀 충전해서.
<laughs> 배터리.
<laughs>
배터리가 없으시구만.
제가 우리말 치킨이어서.
이거 나띵리튼이라는,
정보 좀요. 아,
요즘 많이 뜨고 있는 브랜드죠.
네, 아주 활용도가 좋아요.
냥냥냥땅.
사계절 멜 수 있고요. 일단
잘해, 잘해.
사진이 있는데
너.
여기다 놔야.
안 돼.
<laughs>
사진 있고요.
사진이.
이거는 학교 다닐 때
나 여권인 줄 알았어.
나도.
맞아요. 여권 메모장
여권이 맞아.
보다가
공부하는 노트예요.
어우, 나 눈 침침하다, 침침해.
공부를 여기다가밖에 안 하는 거야?
시 공부도 하고
야무져. 발표 준비도 막 하고.
발표 준비도 하고 그런 노트고요.
꼼꼼해.
이거는 핸드크림.
논픽션?
<laughs> 또요?
또 발라.
그
다이아 플라워. 아, 좋아.
헤어플라워고요. 좋아요?
나도.
성화는 이런 꽃향을 좋아하는 거 같아.
맞아요, 맞아.
그래서 성화 꽃도 못 좋아하고.
나는 시트러스는 별로 안 좋아해.
나도 시트러스 싫어해. 나도 시트러스는 별로.
시트러스 싫어해.
빨가.
시트러스가 무슨 향인지 알아, 너? 난 몰라.
약간 시큼, 약간 코를
아, 그래?
새콤한 거.
찌르는, 코를 이렇게 찌르는 향.
과일향 싫어해요.
분명 맡아봤을 텐데 기억이 안 나.
맞아, 조말론 느낌이야. 조말론 런던 알지?
몰라.
그래?
뭐요?
쿠션! 쿠션이에요. 쿠션.
뿌잉.
그 다음에 4개 정도 있는데 거의 다 똑같아요, 색깔이.
와.
근데
에?
다 비슷한 색깔이에요. 바른 듯 안 바른 듯.
어, 문성아스러워. 약간 말리고 연한 장미.
문성한 색깔이다.
약간 촉촉한 색깔이고요.
어, 이거 문성아 쓰는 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오래 썼어요.
응.
이거는 맞아.
마몽드 거 아니야?
야, 이거 진짜 옛날에 막 썼었어.
이거는 입시 준비할 때 화사해 보여서 샀는데 아주 잘 써요.
어디 거예요?
이거 마몽드. 아, 지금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엄청 핑크, 엄청 핑크.
그럴 것 같아.
이거는 거의 다 써서 잘 안 나오고요. 이것도 촉촉한 거.
촉촉한 걸 좋아하시는군요.
네. 촉촉한 거. 그리고요.
아니, 빗을 들고 다녀?
빗을 들고 다녀요?
네. 그리고 리본이 있어요.
우와, 신기하게 생겼어.
야, 난 이거 그거 있어. 벨벳 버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맞아.
너 꽂아놓은 거 본 거 같아, 사진.
벨벳이랑
맞아.
고민하다가 이거를 샀어요.
그거네, 너 일본 갔을 때 그
라세레모니
맞아. 하고 싶다고.
생선 이렇게 잡고 있을 때 있었는 거.
거고요. 네. 나 이렇게 쓰는
이렇게 꽂아줘야 돼.
오늘 옷이랑 잘 어울린다.
거예요. 아, 예쁘다.
귀엽다.
어.
야, 니가 하고 온 것 같아.
꽂아줘야 돼. 바로 립 바르는 거 같아.
아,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린데요?
응.
감사합니다. 이대로 집에 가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내 거야. <laughs>
어디 거야? 디올.
머리끈이고요.
잠깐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그니까.
이거 다이소에서 그냥 샀는데
1,000원짜리로 가성비가 좋네요.
진짜 안 끊어져요.
아, 진짜?
그래서 아직 하나밖에 없었어요.
방금 뭐라 했어?
안 끊어져가지고.
뭐라 써있는데?
진짜 안 끊어져.
쉽게 부러지지.
쉽게 끊어지지 않는. 아, 니값을 제대로 하네.
니값 제대로 하는 아이고요.
아,
그다음에 약이 좀 많아요.
약이 왜 이렇게 많죠?
너 뭐 먹어?
약 좀 아팠어서 먹고요.
네.
타이레놀 맨날 들고 다니고요. 이거 시나모롤 핀을 샀는데 줬어요.
야, 얘 가방이 제일 뭐가 많아.
세수핀 샀는데 줬고요. 안 끊어진 그 머리끈.
야, 그 하나 더 여기 있는 거야?
와.
야, 신봤다, 신봤다, 어메 막.
와.
다니는 게 신기하다.
그니까.
그 와중에, 야, 야, 근데 줄도 없는데 일자로 똑바로 쓴 거 봐.
야, 나 지금 이렇게 보고 있었어. 그니까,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써? 야, 어려워, 왜 이렇게? 역시 영어 같은 것도 대학에서 배우는 건 또 다르다 봐.
맞아. 너도 경장도잖아.
멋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마음이야, 시야?
야, 왜 이렇게 너 글씨 잘해?
뭐가?